요즘 들어 자꾸 깜빡하시나요? 지갑을 두고 나가거나 약 먹는 걸 잊어버리거나 내가 왜 이러지? 하는 순간 누구나 한 번쯤 불안해지죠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오늘 알려드릴 5가지는 실제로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습관들입니다. 하루 10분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. 첫 번째, 매일 걷기. 숨이 찰 정도는 아니어도 괜찮아요. 하루 20분만 천천히 걸어도 뇌에 산소가 들어가고 기억력도 깨어납니다. 두 번째, 손글씨 쓰기. 짧은 메모라도 좋습니다. 글씨를 쓰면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작동해요. 디지털보다 손글씨가 훨씬 강력합니다. 세 번째, 머리 쓰는 취미 만들기. 퍼즐, 계산, 암산, 카드 뒤집기 게임 같은 것들. 생각하는 시간을 만들면 뇌도 운동을 시작합니다. 네 번째, 사람과 대화하기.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으시다면 하루 한 통의 전화라도 좋습니다. 말을 나누면 뇌는 살아있다는 신호를 받아요. 다섯 번째, 음악 듣기. 옛 추억이 담긴 노래를 들어보세요. 노래는 기억을 불러오고 감정을 자극합니다. 뇌는 감정을 통해 가장 오래 기억하거든요. 기억은 그냥 남아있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돌보고 깨우고 자극해줘야 지켜집니다. 지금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보세요. 그리고 잊기 전에 구독 눌러주세요. 다음 편은 기억력 좋아지는 음식 5가지입니다.